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나녹스. 나녹스가 많이 올라갔다가 뭐 쭉 떨어졌다. 근데 여기에 또 마찬가지로 그 매, 매수세가 엄청나게 한번 붙었었죠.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도인데 한번 주봉 다시 보겠습니다. 주봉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한 몇 월이야? 하여튼 요때인데 이천이십삼 년도인데 사월인가? 오월인가? 하여튼 요때를 기점으로 팍 뛰어 올라가서 오월이네, 오월. 오월 달인데 어 이게 무슨 비트코인 마냥 딱 했을 때 팍, 그러니까 팍팍팍팍팍 올라갔다가 쭉 쭉 쭉 쭉 떨어진다고요? 그러니까 한 지금 봤을 때는 한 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까지 한 방에 갔다가 쭉 내려오는 게 하여튼 뭐 심상치는 않습니다. 실적은 뭐 마찬가지로 뭐 크게 별로 의미가 없는 상황이고, 아직까지도 이게 한 제가 이, 삼 년 전에 한번 했었는데 지금도 아직 실적은 잘 안 나오고 있어요. 자본은 어느 정도 있는 상황에서 실적은 계속 안 나오고 있고, 예상 실적도 지금 어떻게 보면 잘 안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, 특이한 거는 에스케이가, 에스케이 스퀘어가 많이 지분을 들고 있어요. 에스케이가 저도 요번에 그 에스케이 그 어디야? 에스케이 에코플랜트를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내년에 상장하면 이제 그쪽에도 한번 투자를 해봐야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에스케이 쪽이 지금 많이 인수합병을 해가지고 여기 나녹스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제품 출시로 증명하겠다. 지금 생산도 하는 것 같아요. 일부 계약을 해가지고 좀 하는 상황인 것 같고, 시가총액은 정확하진 않지만은 한 사천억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쪽이 어떤 공격적으로 지금 막 인수를 많이 해가지고 그 중에 나녹스가 들어가 있어서 음, 바렉스라는 그 미국 회사하고 좀 계약을 했다 이런 상황인데, 음, 지금 이쪽이 지금 마찬가지로 아이온큐, 니콜라처럼 좀 특이한 회사예요. 왜냐하면 국내에, 국내 투자자도 상당히 있어요. 이게 국내가 좀 유명해요. 그래서 뉴스 같은 거를 찾아봤을 때는 뭐 딱히 지금 뭐 일부 납품을 하고 있는 건지, 근데 실적은 안 나오잖아요. 납품을 하고 있어도 영업이익이 지금 자리를 안 잡고 있기 때문에, 아, 좀 이런 말씀드리면 그렇지만은 약간 테마주의 성격이 아닌가. 그래서 막 국내에 상장돼 있어서 완전 떡상인데, 이게 또 이스라엘 지금 그거하고 맞물려서 그런 건지 음, 그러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니콜라하고 비슷하게 사실 뭐 강성주주분들도 많을 텐데, 아니면 이 당시에 많이 어, 일부 좀 정리를 하고 다시 밑에서 바닥에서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시가총액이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음, 에스케이에서도 이제 어차피 여기서 이제 수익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 에스케이 용인 쪽인가요? 이천 쪽인가 그 반도체 클러스터에 이제 사백억 정도 투자해가지고 지금 공장 짓고 이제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에스케이 임원 중에 이쪽 회사의 일부 뭐 분들이 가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, 하여튼 뭔가 그 합작 회사 같아요. 에스케이하고 그 나녹스하고 합작 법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하여튼 뭔가 국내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슈를 챙기고 있는데, 뭐 네이버 카페나 이렇게 보면은 요즘은 뭐 니콜라보다도 더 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투자한 분들이 뭐 많이 손해를 보면 안 좋을 것 같은데, 저 같으면은 바닥에서 잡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계속 그냥 예의주시만 하고. 근데 제 영상 중에는 또 나녹스 영상이 의외로 또 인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주가도 좀 올랐으면 하는데 일단 뭐 제 바람인 거고, 그러니까 손해 안 보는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하여튼 계속 또 영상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